지금 한국 유통시장에 아주 흥미로운 질문이 하나 던져졌습니다. 모두가 어렵다고 하는 2026년, 왜 유독 백화점만은 승리할 거라고 하는 걸까요? 지금부터 그 비밀을 한번 파헤쳐보죠.
2025년 유통시장은 정말 꽁꽁 얼어붙었습니다. 근데 여기서 좀 이상한 점이 보입니다. 유통업 지수 자체는 시장 평균에도 못 미치는데 신기하게 백화점 주가만은 코스피 지수마저 훌쩍 뛰어넘었거든요. 아니, 모두가 힘들다고 할 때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했을까요? 바로 이 미스터리에서 오늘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자, 그 해답의 첫 번째 열쇠, 바로 in, 그러니까 내부 요인입니다. 대한민국 내수 시장이 화려하게 돌아오고 있다는 거죠.
결국 모든 성장의 기본은요, 우리 집안, 그러니까 우리 경제가 얼마나 튼튼하냐에 달려 있잖아요. 그런데 지금 한국 경제의 기초 체력이 눈에 띄게 좋아지고 있어요.
핵심은 바로 이거예요. 물가는 2% 초반대로 안정세에 접어들었고 기준금리는 2.5%로 동결되면서 시장의 불확실성이 확 줄었습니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쉽게 말해서 우리 지갑 사정이 나아지고 있다는 아주 명백한 신호인 거죠.
플러스 61%. 와, 엄청난 숫자죠? 이 숫자가 바로 한국 소비 시장을 이끌어갈 거대한 동력입니다.
이게 뭐냐면요. 2026년 코스피 상장사들의 예상 영업이익 성장률이에요. 기업들이 이렇게 돈을 잘 번다는 건 결국 우리 가계소득이 늘어난다는 뜻이고 이게 또 소비로 이어지는 그런 선순환이 만들어진다는 겁니다. 이게 바로 첫 번째 기둥, in factor의 핵심인 거죠.
자, 이렇게 국내 소비자들 지갑이 두둑해지는 거, 이거 정말 좋은 소식이죠. 그런데 말이죠. 여기에 이것보다 훨씬 더 강력한 힘이 하나 더 작용하고 있다면 어떨까요?
그게 바로 두 번째 기둥, 아웃 팩터입니다. 말 그대로 한국 밖에서 밀려오는 거대한 관광객 파도에 대한 이야기예요.
K-팝, K-컨텐츠, K-뷰티. 전 세계를 휩쓴 이 K-컬처 열풍 덕분에 한국을 찾는 외국인 관광객 수가 와, 무려 18분기 연속으로 늘면서 사상 최고치를 계속 갈아치우고 있어요. 이 그래프 보시면 그 폭발적인 증가세가 한눈에 들어오죠.
게다가 지금 원화 가치가 낮잖아요. 덕분에 이 관광객들은 말 그대로 두둑한 지갑을 들고 한국에 오는 셈이에요. 거의 뭐 쇼핑 천국이죠. 자, 그럼 이 사람들이 이 많은 돈을 다 어디에 쓰고 있을까요?
바로 여기서 백화점과 면세점의 운명이 갈립니다. 이 표를 보시면 그 이유가 명확해져요. 백화점은 원화 결제잖아요. 그러니까 원화가 쌀수록 관광객들한텐 완전히 이득이죠. 거기다 세금 환급 시스템도 잘 되어 있고요. 근데 반대로 달러로 계산하는 면세점은 지금처럼 달러가 비싸면 가격 경쟁력을 잃을 수밖에 없어요. 이건 뭐 구조적으로 백화점이 이길 수밖에 없는 게임인 겁니다.
그리고 이 데이터가 모든 걸 그냥 딱 보여줍니다. 자, 왼쪽 그래프 한번 보세요. 대형 쇼핑몰, 그러니까 백화점에서 외국인들이 쓰는 돈은 정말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치솟고 있죠. 반면에 오른쪽 면세점 지출액은 주춤하거나 오히려 줄어드는 모습입니다. 네, 데이터는 거짓말을 하지 않죠.
자, 그럼 이 주장을 더 확실하게 뒷받침해줄 아주 강력한 사례가 있습니다. 바로 이웃나라 일본의 이야기예요. 이건 그냥 이럴 것이다 하는 예측이 아니에요. 우리는 바로 옆에서 이 성공 공식이 실제로 어떻게 작동하는지 이미 똑똑히 봤습니다.
2022년에 일본이 국경을 다시 열자마자 외국인 관광객들이 그야말로 물밀듯이 밀려들기 시작했죠.
그리고 정말 기가 막히게도 바로 그 타이밍에 엔화 가치가 뚝 떨어지면서 일본이 쇼핑객들의 천국이 된 거예요. 어때요? 어디서 많이 들어본 얘기 같지 않으세요?
그래서 나타난 결과가 뭐냐? 바로 이 숫자입니다. 무려 167%.
이게 뭐냐면요. 2022년 이후 일본의 3대 백화점 기업들 주가가 평균 이만큼 올랐다는 겁니다. 바로 이거예요. 폭발적인 관광객 더하기 약한 통화. 이 조합이 만들어내는 힘이 이 정도라는 거죠.
자, 이제 결론입니다. 2026년 한국 백화점 업계에는요, 그야말로 퍼펙트 스톰이 몰려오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자, 한번 정리해 볼까요? 첫째, in 요인. 국내 소비자들의 지갑이 두둑해지면서 소비 심리가 살아나고 있고요. 둘째, 아웃 요인. 엄청난 구매력을 가진 외국인 관광객들이 파도처럼 밀려오고 있습니다. 셋째, 일본이라는 확실한 성공 사례가 이 조합이 얼마나 강력한지 이미 보여줬죠. 그리고 여기에 아직 터지지 않은 X팩터, 바로 중국인 관광객들이 본격적으로 돌아오기 시작하면 이 성장세는 정말 우리 상상을 뛰어넘을 수도 있습니다.
사실 오늘 분석의 바탕이 된 리포트 제목이 모든 걸 말해줘요. 현대차증권의 리포트인데 제목이 이겁니다. 인과 아웃의 환상의 콜라보.
이렇게 국내와 해외 이 두 개의 거대한 성장 엔진이 완벽하게 맞물려 돌아가기 시작하는 지금, 과연 대한민국 백화점은 새로운 황금기의 문을 열게 될까요? 이제 판단은 여러분의 몫입니다.